예, 사랑하는 시즌 하우스다. 오늘 게임은 목이 좀 잠겼어요. 목감기 같아. 칼칼해. 크게 소리는 아마 안 지를 겁니다. 네, 뭐 그렇고요. 오랜만에 잔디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해볼 스쿼드 거두절미하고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스쿼드는 바로 로마 스쿼드입니다. 로마 현역이고요. 현재 로마는 무리뉴가 이끌고 있죠. 무버지의 낭만 넘치는 로마, 에이에스 로마고요. 이번에 여러 이적생들이 왔는데 이제서야 저 로스터 업데이트가 돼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팔 등? 어, 뭐야? 왜 이렇게 받고 있어? 허허. 그렇게 됐고요. 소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까꿍 로마로 왔죠. 이 문제아 덩어리 새끼. 인간적으로 싫은 스타일. 어. 플레이 스타일이, 스타일이 싫은 게 아니라 인간적으로 싫, 싫은 스타일. 피파에서는 어, 멍청하긴 하지만 묵직한 느낌이 있다. 엘샤라위 그냥 딱 전형적인 드리블러야. 또 봅니다. 펠레그리니. 사수올로에서 많이 썼었고 현재는 로마의 주장이죠. 로마의 황제. 클래식한 공격형 미드필더. 예, 또 디발라가 있죠. 아, 이래서 로마가 진짜 좀 매력적이라니까 멤버가. 파레데스 이번에 뭐 이적했다는데 수비력은 조금 약간 떨어지는데 뭐 연계라든지 패스는 좋아요. 슈팅은 살짝 물음표. 헤나투 산시스 준수한 속도 그리고 엄청난 중거리 슛. 스피나촐라 역발 왼쪽 풀백이고요. 예, 역발인데 뭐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예, 은디카 이적생이죠. 왼발 센터백이고요. 무난해요. 네, 잘해줍니다. 근데 살짝 이 티어 느낌? 일 티어나 영 티어 못 막아. 음. 네, 스몰링 풀럼 때도 봤는데 좋아요. 스몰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선수는. 써보면은 웬 반다이크가 한 명 서 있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라스무스 크리스텐센 무난하게 해줍니다. 공격력은 살짝 물음표인데 수비력은 좋아요. 루이 파트리시우 항상 그랬죠? 네, 키 백구십 골키퍼. 음, 애매하다. 그래서 로마 준비해봤고요. 바로 무버지의 버스 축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로마는 라이센스가 없어서 유니폼을 그냥 대충 비슷한 거 가져왔습니다. 실축 느낌 나는 걸로. 음. 어? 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누구야? 와, 미친. 마무리 봐. 어, 밀어주는 거 좋고. 그렇지! 이럴 땐 또 팀의 주장이 기강을 확실하게 잡아줘야지. 진짜. 그게 없는 게 참 아쉬워. 어. 아니, 아 씨발 어떻게 조규성이. 아, 나 손흥민인 줄 알았어.
오케이. 어, 디발라. 그렇지. 바로 논스톱으로 찔러주는. 어, 마무리. 야! 와, 저 멍청한 새끼. 아니, 그거 옵사이드 서 있었다고? 아니, 씨발, 선수를 어, 얼마나 멍청하게 만든 겁니까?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검투사 세리머니. 야, 간지. 몰라, 몰라. 아무튼 로마의 메시, 디발라. 어우, 씨발, 한국 압박 좆대 무슨. 아니, 미친. 아니, 무슨. 아... 아니, 씨발, 루카쿠 밀려고 하지 마. 아니, 말이 안 돼. 비빌 수가 없어, 씨발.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고릴라도 밀어버릴 것 같이 생긴 애를 어떻게 씨발 우리나라 사람이 밀어 저걸. 그렇지. 아, 아니 씨발 진짜. 아, 진짜 지랄 좀. 와, 씨발. 족같네. 아우, 또 뭐야 이건. 아. 오케이. 디발라. 어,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못 넣었어 씨발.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공에 뭐 자석 붙었어 우리? 보신가? 와, 은디카. <laughs> 개빡쳤는데?
Nope.
아, 이 새끼 못하네. 아, 지가 못하면서 뭐 조다다리 이지랄 하고 있어. 어, 지들 손 생각은 안 해요 씨발. 그 선수 맞춰놓고 그렇게 하는 게 이상한 거야 이 녀석아. 지만 억까당하는 줄 알아. 세상에 지만 미워하는 줄 알아. 웃기지 마 이 녀석아. 세상 평범한 녀석이 무슨 지만 특별한 줄 알아. 어, 피케이 그렇지. 걸었어 걸었어. 쩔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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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어. 뭔가 전체적으로 팀이 좋아서 팬 느낌보다는 제 손으로 패는 느낌이 좀. 아, 아 아니 아니야. 의심하지 마. 무버지를 의심하지 마.
Nope. Nope. Nope.
아니, 디발라 좀 주. 아니 병. 나 방금 디발라 주려고 세 번 눌렀어 패스를. 근데 다 엉뚱한 데 나가. 아, 뭐 이기긴 했네요. 컨차려고 요즘. 아, 간단간단하게. 축구는 항상 보다 쉽게.
그렇지, 이거지. 그냥 간단 간단하게 쉽게 그냥 빈 공간 툭툭 그냥 들어가면서 그냥 탁탁. 피파 삼 대 팀 뭐하냐? 아니 씨. 야! 개새끼야. 아이씨 뭐해. 왜 공 걷어내. 고등학교 축구야? 내가 하던 짓 하고 있어 씨발. 아, 저 왜 이렇게 빨라.
엄.
아이 돌았나 페리시치 씨발.
엄.
아 미친. 아 짜증나.
엄.
아 루카쿠 터치 봐. 와 여기 있습니다 하고 그냥 내주네. 아 족같은 새끼. 어 씨발 오늘 화나. 아, 왜 이렇게 화나지?
짜잔.
아 또 철수야. 그렇지 처먹어 이 새끼야. 아, 아으 저 아, 저 새끼. 아, 씨발. 왜 공이 절로 가죠, 씨발? 아, 넌 또 왜 패스 그따구로 줘? 아, 씨발, 들어갔으면 진짜 욕 존나 했다. 아, 제발. 아, 씨발.